멤버 중에 피땀 눈물이 가장 많은 멤버는 한 번만 더 해볼게요.
하나, 둘, 셋.
남준이 형이라고 생각합니다.
준비하면서 많이 아프긴 했죠.
정국 씨가
제가 아무래도 키가 가장 크기 때문에 가장 혈액량이 많지 않나요?
키가 가장 많습니다. 그럴 수 있죠.
혹시 왜 뽑으셨죠, 저를?
거의 이번 앨범에 지분율이 아마 꽤 대단하지 않나요?
저 가장 많이
네, 맞습니다. 지분 맞습니다.
저작권.
Cream, sweeter than sweet, chocolate cheeks and chocolate wings. But no, you're not.
방탄소년단 딱 떠오르는 어떤 이미지나 단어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는지.
저희가 계속 성장하고 또 청춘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성장, 청춘 이런 것들을 많이 연관 검색어로 또 생각을 해주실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것도 좋지만 믿고 듣는 팀, 음악을 믿고 들을 수 있는 팀, 믿고 볼 수 있는 팀, 그런 어떤 믿고 보는, 믿고 듣는 방탄소년단, 그게 제일 저희가 갖고 싶은 어떤 연관 검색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와우. 이제 뉴스 나가면 이제 연관 검색이 뜨는 건가요?
너무 좋네요.
믿고 듣는 팀.